반갑습니다. 대금부는정비기사 이병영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기초 중에서 헤드라이트, 헤드램프, 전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헤드램프는 어, 사람으로 치면 우리 인간의 눈과 같은 역할을 하는 기구입니다. 요즘같이 또 겨울철이다 보니까 어, 밤이 빨리 또 찾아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간 운전을 할 때 헤드램프가 불량하게 되면 어, 운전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좀 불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헤드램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헤드램프의 역사는 과거에는 이런 램프가 보면은 유리로 만들어졌지만 지금은 어, 강화 플라스틱으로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단단하고 오래 갑니다. 그리고 전구는 어, 할로겐 에이치아이디, 지금은 또 엘이디로 좀 많이 변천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그냥 시내 주행할 때는 잘 모르시는데 어, 야간에 멀리 운전을 하실 때 운전하시는 분들이 내 차 헤드램프, 헤드라이트 불빛 위치가 다르다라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더러더러 계셔서 오늘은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 헤드램프는 운전석과 조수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불빛을 비추게 되면, 멀리 비추게 되면 운전석보다는 조수석이 좀 멀리 비추, 비춰집니다. 이렇게 운전석에 보면 멀리 운전석이 이만큼이면 조수석이 또 멀리 비춰집니다. 왜 그렇게 해놨냐면 어, 자동차의 구조에 보면 핸들이 운전석에 있는 것과 또 핸들이 오른쪽에 있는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이 오른쪽에 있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이다 보니 운전석을 조금 낮게 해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 마주, 마주 오는 차를 조금 더 안전에 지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좀 멀리 비추고 운전석은 낮게 비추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불량이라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혀 불, 불량이 아닙니다. 그렇게 아시고 어, 알아주시면 되겠고, 또, 또 어떤 게 있냐면 시동을 걸어가지고 헤드램프를 켜면 어, 불, 불, 불빛 반사각이 오른쪽에 약간 올라가 있습니다. 불빛 반사각이 이쪽 각을 지어서 좀 올라가 있습니다. 그 이유도 보면은 어, 운전석이 이제 운전을 하시 왼쪽은 잘 볼 수가 있지만 오른쪽은 잘 못 보기 때문에 보행자를 잘 식별을 잘 하기 위해서 각도를 조금 이렇게 올려져가 있습니다. 또 그건 참고로 알아주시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찍는 이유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어, 지금 차가 이제 오래 노화가 되다 보면 어, 불빛이 좀 많이 어둡습니다. 또 전구도 오래되고 이제 하다 보면 어, 상당히 이제 야간 운행할 때 라이트를 켰는지 안 켰는지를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가면은 어, 와트수가 이제 오십오 와트인데 뭐 팔십 와트, 구십 와트, 백 와트까지 이렇게 해서 높여가지고 와트수를 높여서 어, 밝게 좀 만드는 그런 경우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절대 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차가 이제 노화가 되면, 여기 노화라고 이야기하면은 한 십 년 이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물론 그 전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노화가 된 차일수록 차 배선에 보면 전류가 많이 흐르게 되면, 어, 배선이 녹아서 화재의 위험성이 상당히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특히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어, 히터나, 어, 라이터를 갖다가 좀 쓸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자기 정격 용량에 있는 전구만 교환을 하셔야 되지, 어둡다고 해가지고 백 와트짜리나 높은 용량으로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절대 하시지 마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내 차 이제 운전서, 운전자가 내 차의 헤드라이트 높이가 정상인지 아니면 불량인지를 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제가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어, 아파트 이제 생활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 같은 데 보면 야간에 시동을 걸어서 라이트를 켭니다. 켜서, 어, 벽면에 붙이는, 그 부딪혔을 때 내 헤드램, 헤드라이트 불빛이 보일 겁니다. 거기서 후진을 한 삼 미터에서 한 오 미터 정도 왔을 때 그 불빛이 그대로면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높낮이가 많이 달라진다고 하면 인근에 가셔가지고 믿을 수 있는 정비소에 가셔가지고 헤드라이트, 헤드램프 높낮이를 반드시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잠깐, 어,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 걸고 헤드램프를 이렇게 이제 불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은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있습니다. 있으면 있, 있을 때 후진을 한번 해보십시오. 후진. 네. 됐습니다. 후진할 때 요 높낮이가 그렇게 많이 변함이 없으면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참. 어, 내 차가 벽면에 있을 때 한 이 미터 정도 앞에서, 이 미터 정도 앞에서 헤드라이트를 켜고 후진을 했을, 한 삼 미터 정도 후진을 했을 때 라이트 각이 이상이 없으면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어, 오늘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운전, 그 라이트 전구를 정격 용량이 높은 라이트 전구를 절대 바꾸시면 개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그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오늘도 행복하고 안전한 운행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대금부는정비기사 이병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